주식의 버블은 산업을 만듭니다. 어떤 산업이 태생하기 위해선 버블은 필수입니다. 한국 주식 투자자들이 다 미국에서만 한다면 한국의 산업은 발전할 수가 없죠.
음.
제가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 포트폴리오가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시장하고 동떨어져 있는 거죠. 50%, 100% 막 이런 수익을 주식은 그 정도 벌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하시는 게 잘못된 거다.
약간 대주주 양도세 문제 때문에 연말이면 시장이 좀 눌렸던 것에 대한 약간 스프링 효과이기도 하고 또 이제 새로운 자금들을 좀 이렇게 운영을 하려는 운용사들의 니즈랑도 맞기도 하고 내년도 1월 효과는 좀 있을까요?
이제 여태까지 보면 1월 효과가 이제 크게 있었던 이유는 우리나라만 보면 양도세 문제가 크죠.
네.
그러니까 10월 28일까지 종목당 10억 이하로만 맞춰놓으면 양도세를 안 낼 수 있는데 누가 세금을 내고자 하겠습니까?
네. 네. 음.
그러니까 결국은 12월 28일까지 종목 한 종목당 10억 이하로 맞추려는 노력은 10월부터 계속된 거죠.
음. 음. 음.
예, 그래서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과거에 보면 12월 되면 거의 끝나요. 12월 초.
12월 초.
왜, 이게 역지사지로 생각해 보시면 되거든요. 어차피 팔아야 되는데 막판에 팔자니 부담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미리미리, 네, 또 우리나라 사람 빠르잖아요.
미리미리 좀 준비해 놓는.
<laughs> 그러니까 빨리빨리 팔아요.
예.
그래서 뭐 거의 11월 말 거의 다 팔았을 거예요.
아.
이제 앞으로는 어떤 거냐면, 내가 이제 10억을 맞추려면 정확하게 10억 안 맞추잖아요. 뭐 여유 있게 둘 거 아닙니까?
또 이제 주가가 오를 수도 있으니까 요거 상승분 감안해서.
네. 그러니까 28일 날 종가의 수량으로 결정하고, 수량은 그때 결정하고, 가격은 30일 날 주가로 결정해요.
네. 예.
그러니까 29, 30일 날 예를 들어서 10%가 올라.
아. 음.
그러면 9억이 있던 게 9억 9천이 되지 않습니까?
네네네.
이제 아슬아슬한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보면 더 줄여놓죠.
더 줄여놓는. 아. 형님도 어떻게 양도세는 좀 내시, 예.
아, 저는 뭐 이렇게 분산을 많이 해놔서 뭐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이제 지금 제 종목들도 눌려있는 효과가 그런 게 좀 있다.
예, 예. 네, 네, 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사겠습니까? 그러니까 수량은 29일부터 사면 되는데, 29일날 살 때는 주가가 안 올라야 된다는 가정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까 내가 예를 들어서 9억 7을 맞춰놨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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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종가가 이제 5% 올라도 찝찝하단 말이에요.
음, 음.
29, 30일 날. 그러면 안 내도 되는 세금을 갑작스럽게 내야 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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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적극적인 액션은 1월 2일부터 할 수밖에 없죠.
아, 만약에 더 사려는 사람들은,
네, 왜냐하면 비워놨을 거 아닙니까?
음.
네. 그러니까 자기가 많이 갖고 있다는 얘기는 자기가 그 종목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니까 많이 갖고 있을 텐데, 그걸 어쩔 수 없이 줄여놓은 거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걸 다시 채우려는 욕구가 생기죠.
아, 형님의 케이스이기도 한 거 아닙니까?
네, 뭐 그런 케이스도 있죠.
솔직히 양도세 내면은 좀 어떤가요, 기분이?
아, 그거 이게 되게 불편해요. 그게 이렇게 세무서에 가서 직접 취득 단가, 뭐 그 수수료 뭐 이런 거 계산해가지고 네네 신고하고 뭐 또 복잡하잖아요.
예. 다 직접 신고해야 된다고.
그래서 또 증권사 여러 개 쓰면 또 다 맞춰야 되고.
맞아요. 그거 맞추는 것도 힘들고.
예, 그래서 증권사 한 개만 쓰는 게 <laughs> 유리한 시대가 점점 돼가고 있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담당 그 세무사랑 싸우는 분들도 있었어요. 계산 잘못했다고.
네, 그럴 수 있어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 이게 직계가족 포함이거든요. 그러니까 직계가족이라고 하면 나를 기준으로는 우리 어머니, 아버지, 나, 내 자식, 내 손자.
아. 음. 음.
그리고 저희 집사람을 기준으로 보면 저희 아버지는 안 들어가요. 저희 부모님은.
음. 네.
장인, 장모, 본인, 자식.
들어가죠.
이렇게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게 직계가족인데 과거에는 사촌, 육촌이었어요. 형제도 들어간 적도 있고 육촌, 처음엔 육촌이었죠.
아. 어.
육촌. 그래서 뭐 농경시대 문화를 아직도 갖고 와서 <laughs> 이 육촌이 없어진 게 된 게 몇 년 안 됐어요. 우리나라.
아, 맞아요. 얼마 안 됐습니다. 그게 과거 진짜 그 회사 주로 이제 경영을 하는 최대 주주 관련된 그 기준인데 그냥 명칭을 대주주 양도세로 가다 보니까 그게 이제 우리 일반인들한테 다 그냥 적용이 돼버렸던.
예, 한 7년 됐나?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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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게 뭐 40억 됐다가 30억 됐다가 20억 됐다가 이제 10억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순차적으로 오면서 이제 직계로 뺀 거죠. 근데 이제 사실은 정확하게 하면 본인만 해야죠. 본인만 해야죠.
맞습니다.
예, 그게 무슨 뭐 연좌제도 아니고.
그러니까 아버지, 어머니, 뭐 자식들, 예, 손자까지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랑 겹치지 않는지를 또 확인을 해야 되는.
네. 네, 네. 그 사촌 할 때는 진짜 웃겼다니까요.
음,
사촌들한테 다 전화해야 되는 거예요.
음,
혹시 삼성전자 갖고 있니?
음.
<laughs>
혹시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 가족이 이제 대주주가 될 수도 있으니까.
네, 네.
뭐 물론 이거는 2023년부터는 이제 양도세가 전면과세 되면서 약간 그런 효과들은 좀 희석이 될 수는 있을 겁니다.
네. 네. 네, 네.
종목들이 이제 대부분 대주주 양도세의 영향은 중소형주들의 조금 눌림 효과가 더 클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1월 효과도 중소형주가 조금 더 튀어오르는 폭은 클 수도 있다. 이렇게 보면은 상식적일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양도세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연말, 그러니까 10월 28일 기준으로 하면 거래가 우리가 연말에 대주주가 그 소유주가 되고 배당도 받고 뭐 그 의결권도 생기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네.
그거 말고 상시에 되는 거는 코스피 1%, 코스닥 2%를 취득했을 때예요.
그 지분율로 따졌을 때, 예.
지분율을 따졌을 때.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우리가 500억짜리 회사 시총이라면 2%는 10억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10억치를 사놓은 사람은 벌써 대주주예요.
그냥 바로 대주주. 바로 대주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연말 효과가 없어요.
그쵸.
어차피 대주주니까.
예.
그러니까 얘는 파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코스닥은 1,000억, 코스피는 1,000억, 코스닥은 500억이 되겠죠. 1% 2%니까.
네, 네.
이제 그러면은 이제 느낌이 오죠. 아, 1,000억 이상부터는 영향을 받는 회사들이 많는데 1조짜리는 기관하고 외국인 비중이 크니까 10억 넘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그러니까 영향이 상대적으로 적죠. 그러니까 제일 많이 받는 밴드위스가 딱 눈에 보이기도 1,000억에서 몇천억 사이가 제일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오히려 또 시총이 너무 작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1% 넘을까 봐 많이 또 못 사게 되니 영향이 상대적으로 적을 수도 있고, 약간 그 중간에 있는 애매한 코스닥 종목들이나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1,000억, 2,000억이 제일 많이 받을 겁니다.
대주주 양도세 그런 효과는, 영향은.
네네. 네.
근데 약간 이게 배당락일이 12월 29일이고 항상 12월 28일까지만 주식을 사면 그의 배당을 받을 수 있고, 그 전에 정리를 하게 되면 앞에서 말씀하신 그 대주주 양도세, 물론 비율에 따라서 좀 빠져나갈 수 있는 영향이 있는데, 이게 이 회사의 어떤 의결권하고도 좀 연결이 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아까 우리 얘기했지만 이런 거잖아요. 우리가 정기주주총회가 제일 중요한데 그게 보통 이제 우리가 3월 달에 하지 않습니까? 거의?
네.
3월 달에 할 때 12월 말 소유주한테 우리가 그 권리를 부여하는데 큰 손들은 의결권이 제한되는 거죠. 그게 의도하지 않았을 텐데 효과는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당 10억을 넘는 사람, 물론 이제 100억 넘고 200억 넘고 막 이런 사람들이야 상관없겠지만 웬만한 사람들이 이제 자기 주식을 줄여야 되고 그래서 목소리를 좀 내는 게 제한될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절세를 할 수 있는 방안이 있는데 그 절세를 안 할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의도했건 의도하지 않았건 어떻게 보면은 이 대주주 양도세라는 정책이 그래도 지분이 좀 있는 개미 투자자들의 의결권을 좀 제한해버리는 이런 효과로 반작용이 나타나는 거네요.
그렇죠. 네. 네, 네.
참 아이러니합니다, 이게. <laughs> 그래서 약간 좀 코스닥 그 중소형주 대주주 입장에서는 더 좋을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 경영을 하는 최대주주 입장에서는 자기 귀찮게 할 사람들이 오히려 양도세 신경 써서 막 지분 줄이고 있고 그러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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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단편적인 시각이고 크게 본다면 그렇진 않죠. 왜냐면 이제 경영에 간섭을 하는 사람들은 필요가 없지만 조언을 하는 사람들은 많이 필요하고, 네.
네. 조언.
제가 우리 이대호 기자님의 인성에 가려서 제가 능력을 몰랐었다. <laughs> 이번에 이재명 후보님 대담을 보면서 상당히 진행을 너무 잘하셔서 아주 <laughs> 네.
네? 예. 아이고, 아이고, 또 이렇게 칭찬을 또 이렇게.
사실 제가 처음에 우리 이제 시작할 때 나보고 첫 출연해달라고 했을 때 그때 회사 관둘 때 1시간씩 우리 얘기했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네네네.
<laughs> 그래서 저는 너무 착한 친구고 너무 좋은 친구인데 잘할 수 있을까 싶었는데 오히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 되고 있고,
갑자기 이렇게 또 덕담을, 너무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 같고, 주식이라는 게 이제 우리 그때 이제 우리 정치인이 나왔으니까 다음에 또 나오시면 꼭 이런 얘기들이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음, 음, 음.
주식의 버블은 산업을 만듭니다.
주식의 버블은 산업을 만든다.
<laughs> 네, 생각해 보세요.
예.
2000년대 초반에 IT 버블이 생겨서 우리는 몇 개의 기업을 얻었습니다.
아,
네이버, 카카오, 또 뭐죠? 넥슨.
아, 네네네네.
예, 뭐 NC소프트도 그때인가요?
음,
뭐 그런 회사들을 우리는 얻었죠.
네.
그나마 globally 경쟁력이 있는 회사를 얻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2010년도에 우리 2015년도부터 생긴 바이오 버블인지 아닌지는 뭐 나중에 판단이 되겠지만 어쨌든 그때 급속도로 올랐지 않습니까?
바이오. 네.
그래서 양질의 인재들이 바이오로 갔잖아요.
네. 아, 그렇죠.
연구하고 있고 자금이 투여됐잖아요.
뭐 생명공학이라든 이쪽으로도 지원 많이 하고, 예, 예.
네, 제약바이오 많이 인재들이 갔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것들이 이제 또 연그러질 거 아닙니까?
예.
어떤 산업이 태생하기 위해선 버블은 필수입니다. 그래야지 돈이 그쪽으로 쏠리고 에너지를 주는 거 아닙니까?
네.
만약에 한국에서 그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고 한국 주식 투자자들이 다 미국에서만 한다면 한국의 산업은 발전할 수가 없죠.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주식 투자는 단순하게 개개인들의 부를 위하거나 뭐 이런 목적도 있지만 그 나라의 경쟁력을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이걸 큰 틀에서 봐주고 큰 틀에서 관리해 줄 필요가 있어요.
맞아요.
세금을 내고 안 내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아니, 집값이 오르고 세금 내고 양도세, 그것 때문에 집값 안 오르고 오릅니까?
네. 음, 네네네.
세금하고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너무 세금에 연연하는데 사실은 페어하고 그리고 부양해주고 있느냐, 정부가 정책적으로 이거를 규제하고 있느냐, 부양해주고 있느냐의 문제죠.
네. 네. 음, 음,
우리는 정말 똑똑하신 분이 의사나 공무원이 돼요.
음, 음.
미국은 사업가가 됐었습니다.
창업을 하죠.
네.
예.
그건 왜 그러죠? 다 각 단계 펀딩이 벤처 캐피탈부터 다 잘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산업이 육성화되고 엄청난 부를 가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의사 공무원을 시키려고 하지 않습니까?
음, 음.
뭐 물론 그것도 좋은 직업이긴 합니다만 조금 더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조금 어떻게 보면 주식으로 보면 이제 주가로 보면 upside가 열려 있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이렇게 주식 투자자들을 바라볼 때 단순하게 자본 이득을 취하는 집단이라고 규정해도 좋으시지만 그 이면에 가지는 효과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돼요.
네. 아하.
그래서 뭐 미국 가서 자본을 챙취해 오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그건 자본 이득으로 한국에 도움이 되죠. 개인 투자자들이 미국 가서 달러를 획득해 오는 것도 되게 좋은 일이죠.
네.
그런데 일자리는, 산업은 미국에서 만들어진다.
그렇죠.
네.
결국 우리 땅에서 우리 인재들 가지고 우리 산업, 우리 기업들을 좀 많이 키워야 되는데 사실 그렇게 보면은 이제 수도꼭지를 이제 틀기 시작을 하는 건 여기서 이제 자본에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니까 그 역할을 해줘야 되는.
네, 그러면 좋죠. 네.
그래서 이제 주식시장, 발행시장 못지않게 유통시장도 상당히 좀 중요한 거고.
네. 네, 네, 네. 유통시장을 목적으로 창업이 되고 벤처 캐피탈이 들어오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상장하고 싶어서.
네.
예, 성공한 사업가 되고 싶어서.
네. 그때 벤처 캐피탈은 빠져나갈 수 있잖아요.
그 선순환이죠. 자본의 선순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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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유통시장이 굉장히 강력하게 있어야 창업시장, 벤처 캐피탈이 돼 있는 거죠.
맞습니다. 저도 근래 몇 년간 이제 정부 정책 이렇게 보면서 굉장히 뭔가 VC들을 위한 육성책, 벤처 투자 문화 이런 거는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발행시장, 막 코스닥 계속 상장 문턱 낮추잖아요. 이제 코스닥 문턱은 그거 낮출 것도 없어요. 그냥 막 적자 기업들 막 들어와요. 근데 결국은 이들이 흘러가는 강물인 유통시장, 이 주식시장은 고여가고 막 썩어가고 있는데 valuation도 안 나오고 막 오히려 비상장 기업이 valuation 가치가 훨씬 더 높다고 하잖아요.
네, 네.
차라리 상장하지 말 걸 그랬다는 얘기도 나와요. 상장한 다음에 오히려 valuation이 떨어지니까.
네, 네. 네.
이런 거 보면서 야, 정말 정부의 정책이 너무 VC 발행시장 요 앞단에만 맞춰져 있는 건 아닌가.
네.
유통시장 쪽으로 좀 와야 되는데 관심이.
예, 그래야지 큰 회사들이 나오죠.
그렇죠. 결국은 시냇물이 흘러서 강으로 가는 거고 이 강이 또 바다로 또 흘러가야 되는 거니까.
네. 네.
아, 참. 아, 이런 이야기 다음번 또 이제 대선 주자들 나올 때 <laughs> 꼭 해야겠네. 예.
네.
형님, 그래서 그러신지 몰라도 투자 스터디를 더 만들고 계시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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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사실 제가 봤을 때 우리 임순기 형님 정도 되면 혼자 하셔도 되고 주변에 원체 고수분들도 많으시고 그냥 끼리끼리 해도 되는데 굳이 이제 막 거의 초보분들하고도 같이 하는 투자 스터디를 이제 결성을 또 하시고.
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오늘 와이스트리트에 나온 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 여름에 나오고 제 블로그의 이웃들도 되게 늘고 막 그랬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원래 진행하고 있던 이제 등대 프로젝트라고 했던 동영상 강의가 진행됐었는데 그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제 유튜브까지 하게 됐고, <laughs> 예, 그걸 이제 올해 다 마감하는 형국입니다.
등대 프로젝트. 마감을 하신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원래 저번에도 나왔지만 이제 자본시장이 그리고 그 중에서 기업 분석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이제 초보분들한테 설명하는 자리를 계속 해왔고, 그 완성 단계로 지금 이제 투자 스터디를 이제 모집하고 거기에서 이제 그들과 같이 새로운 기업들을 공부하고 같이 배워나가는 시간들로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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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가 원했던 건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제 영상들을 보고 기업 분석에 흥미를 가지신 분들이 분석 보고서 하나씩은 정말 만들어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었고, 그 분석 보고서들을 다 이메일로 받아서 그 중에 몇 사람을 추려서 스터디를 지금 조직하게 된 거죠.
음, 음,
네, 그래서 그 활동을 이제 내년부터는 스터디로 해나갈 예정입니다.
음. 그러니까 기존에는 이렇게 그냥 등대를 밝혀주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투자의 필요성, 기업 분석은 이렇게 하는 거다라는 걸 정도만 이제 빛을 비춰줬다면, 이제는 스스로가 빛을 낼 수 있는 존재들이 좀 되도록 도와드리는, 야, 진짜 등대네요.
네. 네. 네네. 네. 네네네.
네.
네. 그래서 그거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올해 또 이제 사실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뭐 영상을 찍고 뭐 자료를 준비하고 이러는 것들이 되게 많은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laughs> 되게 힘드시죠?
네. 그래서
맞습니다. 이게 유튜브 그냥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와, 참.
예.
네.
그리고 정기적으로 무언가 또 네.
예, 맞아요. 또 해야 된다는.
그리고 제가 두 번째 주 토요일 날은 요번에 반도체를 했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거 PPT가 한 50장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래서 제가 네네네.
또 그 상업적 용도로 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건 벌써 많이 했고, 제가 또 많이 소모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좀 채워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다.
또 본인도 다시 또 이제 지식을 또 많이 충전을 하셔야 되는 거니까.
네. 네네. 그래서 새로운 사람들하고 같이 또 채워나가는 시간.
예.
그리고 주변에 저는 이제 제 스스로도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시대가 변하고 있고 사람들도 변하고 있고 돈도 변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저 때는 책을 읽는 게 되게 중요했어요.
네네.
지식을 얻는 채널이.
네. 네.
지금은 영상으로 얻지 않습니까?
되게 빠르게 얻고 또, 예.
네, 네. 그러면 당연히 발달하는 뇌의 부분도 다르단 말입니다.
음,
그러니까 저는 다른 인종이라고 <laughs> 생각해요.
음.
그러니까 소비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돈의 투자도 다르고.
아,
네. 그거는 이제 그들이 달라지고 있는 거고, 저희 같은 사람들은 또 거기를 쫓아가야 되는 상황이죠.
네.
이해해야 되고. 그래서 끊임없이 채워야 됩니다. 그래서 제 같이 이렇게 있는 사람들도 소중하고 좋지만 새로운 사람들하고 새로운 연구를 하는 게 지금은 필요할 때 같아요.
근데 그 투자 스터디 같이 하시는 분들이 약간 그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뭐 물론 다는 절대 아니겠습니다만 그래도 투자 고수한테 좀 붙어서 약간 뭘 좀 많이 얻어낼 수 있지 않을까?
네.
저분이 계속 가르쳐 주지 않을까? 계속 리딩해 주지 않을까? 막 이렇게 기대일 수도 있을 텐데요.
이제 그거는 본인들이 이제 아시겠죠. 왜냐면은 스터디라는 것 자체가 예를 들어서 대치동에 굉장히 유명한 강사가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 제가 그 급은 안 되지만.
네.
그런데 그분한테 배우러 가는데 예습 복습 하나도 안 해가고 자기 거 준비 안 해가고 그냥 강의만 들으면 다 좋은 데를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 급은 안 되지만 결국은 같이 해야 된다.
아유, 예. 예.
같이.
대치동 1타 정도 되십니다. <laughs> 여의도 1타, 여의도 1타. 아까 그런 이야기 잠깐 했었잖아요, 우리. 형님은 그 의사결정을 매일매일 하는 사람이라고.
네네네네네.
예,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러니까 투자자라는 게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매일매일 새로운 대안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하고 새로운 대안을 선택하는 과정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판단을 안 했다라는 거는 지금이 가장 좋은 선택지를 갖고 있다는 거고, 새로운 기업을 공부했는데 그 기업이 좋은 기업이야. 그러면은 기존 기업을 조금 줄여야지 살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의사결정을 저는 매일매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말이 직설적이에요, 제가. 그러니까 이거는 해야 돼, 이건 하지 말아야 돼 라는 거죠. 거의 언어가 좀 직설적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좀 이렇게 아주 둥글고 그래서 이렇게 포괄적이고 이론적이라면, 저는 뭐 저랑 벌써 오랜 시간 교류를 해와서 아시겠지만 약간은 좀 직설적인 이유가 의사결정을 매일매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사결정을 매일매일 하는데 두리뭉실할 수가 없잖아요. 제가 하는데. 그러니까 차라리 직원한테 시키는 거면 야, 이런 거 고민해봐서 알아서 잘해봐 라고 던질 수 있겠지만, 저는 이거를 조금 줄이고 이걸 더 사야 되나? 아니면 포지션을 유지해야 되나? 그러니까 포지션을 유지하는 것도 제가 결정하는 거잖아요. 오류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항상 고민해야 되죠.
항상 그게 본인의 또 투자 수익률로 직결이 되기 때문에.
네네네네네.
예, 그래서
안정성과 수익률. 그러니까 저는 지금 수익률도 되게 중요하지만 저는 이제 안정성도 되게 중요해서, 예, 급격한 쏠림보다는 아주 큰 배를 운행하듯이 그렇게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를 쫓아갈 필요는 없죠. 왜냐하면 저는 이제 벌써 나이도 있고 뭐 그런 수준이니까. 근데 처음에는 저도 물론 되게 액티브하게 했죠. 처음에는.
말씀 중에 매일매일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이다라는 말씀 중에 의사결정이라는 말이 너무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의사결정, 판단보다는 매매, 사고 파는, 그러니까 뭔가 판단 과정보다는 결과로 먼저 이어져 가버리고 내가 이거 왜 팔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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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laughs>
내가 이거 왜 샀지? 약간 이렇게 돼버리는 그런 경우가 더 많잖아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주식 공부를 한다고 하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루에 뭐 2시간을 난 주식 공부했어.
예.
그런데 매매를 1시간 보고 있고 <laughs> 1시간은 자료를 봤어. 그러면 2시간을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라면 매매는 굉장히 줄이고 기업을 더 많이 봐야 복리로 갈 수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매매라는 건 단순 트레이딩이고 복리로 가기가 어려워요. 물론 재능이 있는 분들이 계세요. 아시잖아요. 재능이 있는 분들은 정말 천재같이 잘하세요. 그래서 네, 네, 네.
이른바 이게 트레이딩 잘하시는 막 매사기가 있다고 하는 분들,
거기에다 배팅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예, 예.
그래서 그런 분들은 선천적인 능력을 갖고 계신 거고, 우리같이 능력 없는 사람들은 공부로 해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 되는데, 예.
<laughs> 네. 그래서 그 시간이, 그러니까 HTS에 움직이고 뭐 이런 주가 이런 시간을 바라보는 것보다는 원천적인 기업, 산업 이런 걸 보는 시간을 늘려야죠.
이 시세 판만 1시간 쳐다보고 나서 나 1시간 공부했다, 이거는 이제 말이 안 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의사결정을 하기 위한, 네, 판단을 하기 위한 일단은 토대를 매일매일 또 쌓아 놓으시는 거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이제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는 진짜 중요한 게 두 가지가 있어요.